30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자본이 투입된 거대 국가 프로젝트가 단 한 장의 규제 문건과 핵심 부품의 공급 중단으로 인해 순식간에 거대한 고철 덩어리로 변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동북아시아의 하늘 아래에서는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거대한 권력의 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보잉과 에어버스를 넘어서겠다며 야심차게 C919 여객기 사업을 밀어붙였고 이를 통해 항공 굴기를 완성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외형 뒤에 숨겨진 진실은 참혹합니다. 핵심 엔진부터 미세한 볼트 하나까지 서방의 기술 없이는 단 1m도 날아오를 수 없는 치명적인 의존성이 그들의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초기에 쏟아졌던 수많은 비방과 회의적인 시각을 뒤로한 채 한국은 묵묵히 독자적인 엔진 개발과 레이더 국산화라는 가장 고통스럽지만 확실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중국이 화려한 껍데기에 집착할 때 우리는 보이지 않는 내부의 근육을 키우는데 집중한 것입니다. 이제 그 결과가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서방의 제재 한 번에 공중분해될 위기에 처한 중국의 300조 사업과 스스로의 힘으로 성층권을 돌파하며 동북아의 새로운 주인이 될 준비를 마친 대한민국 K-21의 대비는 단순한 기술의 차이를 넘어 국가의 생존 전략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과연 무엇이 이 압도적인 반전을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왜 중국은 그토록 집요하게 우리의 보라매를 깎아내려야만 했는지 그 거대한 음모와 기술적 진실의 실체를 지금부터 냉철한 데이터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 우리 국방의 미래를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We need to double check the hydraulic line on the landing gear. Schematics on the show the updated routing.
이제 본격적으로 중국 항공산업의 아킬레스건인 엔진의 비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항공산업의 심장부인 상하이 비행기 제조 공장에서는 연일 화려한 홍보 영상이 쏟아져 나오며 자신들의 기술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Yet, abandoned
보잉과 에어버스라는 거대한 산을 넘겠다며 야심차게 내놓은 C919는 중국인들에게 자국 기술의 결정체이자 굴기의 상징으로 통합니다. 하지만 그 내막을 한꺼풀만 벗겨보면 처참할 정도로 초라한 민낯이 드러납니다.
중국 언론은 C-19의 국산화율이 60%에 달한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하지만 전 세계의 항공 전문가들의 시선은 냉소적입니다. 비행기를 구성하는 수백만 개의 부품 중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엔진과 항전장치, 그리고 비행 제어 시스템의 원천 기술이 사실상 전무하기 때문입니다. C-19의 심장인 리프 엔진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과 프랑스 사프란의 합작품이며 조종석의 핵심 항법 장치와 알루미늄 합금 동체, 심지어 제동 장치조차도 미국 기업들의 손끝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중국이 스스로 비행기를 설계했다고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서방의 정밀 부품들을 가져와 조립만 하는 거대한 프라모델 공장에 불과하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구조적 결함은 단순히 기술력의 부족을 넘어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최근 시진핑 주석이 러시아를 방문해 푸틴과 손을 잡으며 서방과의 대립각을 세우자마자 300조 원 규모의 이 거대 사업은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만약 서방이 러시아에 가했던 수준의 경제 제재를 중국 항공산업에 적용한다면 엔진 공급이 끊기는 것은 물론 비행 데이터 기록 장치 하나조차 구할 수 없게 됩니다. 부품이 공급되지 않으면 라인에 서 있는 비행기들은 공중분해되거나 녹슨 고철로 남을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입니다. 중국 언론이 대한민국의 KF-21을 향해 미국 엔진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라며 비난을 퍼붓는 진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신들이 겪고 있는 뼈아픈 기술적 종속과 공포를 한국도 똑같이 겪고 있을 것이라 믿고 싶어 하는 일종의 방어 기제인 셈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들과 전혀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기술 이전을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했고, 이제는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독자적인 엔진 개발에 착수하며 진정한 의미의 항공 주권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장 점유율이라는 숫자에 매몰되어 기초 체력도 없이 덩치만 키운 중국의 CQ19와 처음부터 부품 하나하나의 국산화와 기술 축적을 목표로 탄생한 KF21 보라매는 근본부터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의 항공 엔지니어들이 서방의 제재 발표 뉴스에 밤잠을 설치며 가슴을 졸일 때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우리만의 설계도로 만든 엔진이 뿜어낼 푸른 화염을 상상하며 연구실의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기술 자립이 주는 힘이며 동북아시아의 하늘에서 서서히 권력의 추가 이동하고 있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껍데기만 요란한 300조 조 원의 꿈이 신기루처럼 사라질 위기에 처한 지금 우리가 왜 더더욱 독자적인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해야 하는지 C919의 위기는 우리에게 명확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항공산업의 취약점은 단순히 부품의 수급 문제를 넘어 엔진이라는 기계 공학의 정점에서 더욱 극명하게 대비됩니다. 과연 중국산 엔진의 성능은 어느 정도이며 왜 한국의 기술력이 그들을 압도할 수밖에 없는지 이제 그 기술적 깊이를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다음 파트에서 이어지는 엔진 성능의 실체와 30년 기술 격차의 진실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항공기 엔진은 단순히 기계를 넘어 인류 공학 기술의 결정체이자 한 국가의 기초 과학 수준을 증명하는 척도입니다. 중국이 아무리 거대한 자본을 쏟아부어도 넘지 못하는 거대한 벽은 바로 섭씨 100도 이상의 고온을 견디며 초음속으로 회전하는 엔진 터빈 블레이드의 물리적 한계입니다. 일반적으로 제트 엔진은 내부 온도가 10도 상승할 때마다 출력이 1%씩 증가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미국조차도 엔진 내부 온도를 연평균 10도 올리는데 사활을 겁니다. 그런데 중국산 엔진과 미국산 엔진의 내부 온도를 비교해보면 무려 3도 이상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데이터상으로 환산하면 이는 약 30년의 기술 격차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차이를 만드는 핵심은 단결정 초합금이라는 특수 소재 기술에 있습니다. 엔진의 심장부에서 고속으로 회전하는 날개는 엄청난 원심력과 고온을 동시에 견뎌야 하는데 중국은 이 소재의 내구성을 확보하지 못해 엔진 수명이 미국산의 3분의 1 수준인 4천간 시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과거 70년대부터 이어진 엔진 추락 사고와 잦은 고장의 원인은 대부분 과부하를 견디지 못한 부품의 파손과 미세한 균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 엔진을 복제하며 기술력을 키우려 했지만 소재 공학의 정점이라 불리는 정밀 주조 기술만큼은 결코 복제할 수 없었습니다.
We need to double-check the hydraulic lines in the landing gear bay. The schematics capital show the updated routing.
반면 대한민국은 다릅니다.
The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미군 전투기 엔진을 창정비하고 부품을 국산화하며 기초 체력을 다져왔습니다.
The real advantage was the variant shuttle bay.
그리고 마침내 KF-21에 탑재된 F414 엔진을 넘어서는 10 파운드급 독자 터보팬 엔진 개발이라는 장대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무인기용 5억 500파운드급과 10 파운드급 엔진 개발을 통해 쌓은 노하우는 우리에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단순히 엔진을 조립하는 법이 아니라 금속의 분자 구조를 제어하고 극한의 환경에서 버티는 최적의 설계를 찾아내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자국산 전투기에 독자 개발한 제트 엔진을 달 수 있는 나라는 미국과 러시아 그리고 프랑스 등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엔진 개발에 성공한다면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세계 최고의 항공 선진국 반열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중국이 수입산 부품에 의존해 겉모습만 화려한 비행기를 만들 때 우리는 엔진의 소음 하나까지 제어하는 정밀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진정한 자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300도의 온도 차이는 결코 짧은 시간에 메워질 수 있는 간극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만 번의 실패를 견딘 연구원들의 땀방울과 정직한 데이터가 쌓여야만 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동북아시아의 하늘에서 들려오는 엔진 소리는 더 이상 누군가에게 빌려온 소리가 아닙니다. 우리 손으로 직접 벼린 강철 심장이 뿜어내는 승리의 포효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강력한 심장을 갖춘 보라매는 이제 그 심장을 제어하고 적을 먼저 찾아내는 눈과 뇌의 영역에서 또 한 번의 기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그토록 두려워하는 KF-21의 진짜 무서움은 단순한 비행 성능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스마트한 기술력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파트에서는 중국의 레이더망을 무력화시킬 국산 AESA 레이더의 위력과 그 안에 담긴 주권의 의미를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항공 국방의 자존심이 어떻게 완성되고 있는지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력한 심장을 갖춘 전투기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적을 먼저 보고 먼저 결단하는 눈과 뇌의 역할입니다. 중국이 KF-21의 외형만을 보고 스텔스 성능이 제한적이라며 깎아내릴 때 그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했던 실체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에 성공한 AESA 레이더입니다.
AESA 레이더라고 불리는 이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는 현대 공중전의 승패를 결정짓는 가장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수천 개의 작은 송수신 모듈이 독립적으로 작동하며 적기를 추적하는 이 기술은 과거 미국이 한국에게 기술 이전을 단칼에 거절했던 일명 금단의 기술이었습니다.
We need to double-check the hydraulic lines in the landing gear. The splash on the tablet shows the updated
당시 많은 국내외 전문가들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레이더를 만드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며 비관적인 전망을 쏟아냈습니다.
Ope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The real advantage is the hypersonic
하지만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의 연구원들은 경기도 용인의 전파 암실에서 수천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을 거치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중국의 JH-10이나 FC-31이 탑재한 레이더들이 러시아 기술의 복제품이거나 검증되지 않은 성능으로 의구심을 살 때 한국의 AESA 레이더는 이스라엘과의 기술 협력을 거쳐 세계 최고 수준의 하드웨어와 우리만의 독자적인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을 결합해 탄생했습니다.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Copy that. Initializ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now.
레이더 국산화가 중요한 진짜 이유는 단순히 장비를 만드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소스코드라고 불리는 운영체제의 주권을 우리가 가졌다는 점입니다. 미국산 무기를 수입했을 때는 레이더의 성능을 우리 마음대로 개량하거나 새로운 무장 체계를 통합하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KF-21은 우리 손으로 쓴 코드를 통해 적의 스텔스기를 포착하는 능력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전 세계 어떤 미사일과도 완벽한 호환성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전문가들이 KF-21 외부 무장 포인트를 지적하며 비웃는 동안 우리 연구원들은 보이지 않는 전자기파의 세계에서 중국의 모든 기체를 압도할 수 있는 디지털 매직을 완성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KF-22의 레이더는 수백 킬로미터 밖의 표적 수십 개를 동시에 추적하며 그중 가장 위협적인 대상을 골라내 파일럿에게 최적의 공격 시점을 알려줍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계적인 성능을 넘어 전장의 흐름을 읽는 인공지능에 가까운 기술력입니다. 중국이 거대한 덩치와 화려한 도색으로 위용을 과시할 때 대한민국은 적의 눈을 멀게 하고 우리는 명확히 보는 디지털 주권을 확보한 것입니다. 연구실 바닥에서 쪽잠을 자며 신호 처리 오류를 수정하던 한 연구원은 레이더가 처음으로 목표물을 완벽히 포착하던 날 눈물을 흘리며 이제야 우리 하늘을 우리 눈으로 지킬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주권 국가로서 가져야 할 당당한 자부심의 표현이었습니다. 중국의 300조 원짜리 항공사업이 서방의 소스코드 라이선스 하나에 중단될 위기에 처한 것과 달리 우리는 누구의 허락도 받지 않고 우리 하늘의 경계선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눈과 심장을 모두 갖춘 보라매의 탄생은 동북아시아의 군사 균형을 완전히 뒤흔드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 KF-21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인공지능 무인기와 함께 하늘을 지배하는 유무인 복합체계라는 더 높은 단계의 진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과연 미래의 하늘에서 KF-21이 보여줄 압도적인 전술은 무엇이며 이것이 중국의 항공 전략을 어떻게 무력화시킬지 이어지는 다음 파트에서 그 놀라운 미래 시나리오를 공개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방기술의 끝없는 진화를 계속해서 지켜봐 주십시오. 다음 내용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과거의 공중전이 파일럿 개개인의 기량과 단일 기체의 성능에 의존했다면 미래의 하늘은 거대한 데이터의 연결망이자 인공지능이 지배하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중국이 KF-21을 4, 5세대라 부르며 낡은 잣대로 평가할 때 대한민국은 이미 그 너머의 6세대 전장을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KF-21 보라매가 가진 진정한 무서움은 단순히 현재의 비행 성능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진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확장성에 있습니다. 그 핵심에는 충성스러운 날개라 불리는 로열 윙맨, 즉 가오리 X와 같은 무인 스텔스 전투기와의 협동 교전 체계인 멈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명의 파일럿이 조종하는 KF-21 한 대가 여러 대의 무인기를 지휘하며 마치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움직이는 전술입니다. 위험한 적진 깊숙한 곳에는 무인기가 먼저 진입해 레이더망을 교란하고 적의 미사일을 소모시키는 동안 파일럿은 안전한 거리에서 전 상황을 통제하며 결정적인 타격을 가하게 됩니다. 중국의 JU-22 거대한 덩치를 유지하며 가시거리 밖 교전에만 집중할 때 한국은 유인기와 무인기가 결합된 입체적인 네트워크 전술로 적의 허점을 찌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략은 인명 중시라는 현대전의 가장 소중한 가치를 실현하는 동시에 수적으로 우세한 적을 압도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실제로 국방과학연구소와 관련 기업들은 인공지능이 스스로 비행 경로를 결정하고 타격 목표를 식별하는 자율주행 기술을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
We are at the KF-21 Boramae rollout ceremony.
어느 날 훈련을 마친 한 젊은 공군 조종사는 무인기와 함께 비행하며 느꼈던 든든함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전에는 하늘에서 혼자 싸우는 기분이었다면 이제는 나를 대신해 위험을 무릅쓰고 적을 찾아내주는 믿음직한 동료들이 곁에 있는 기분이라고 말입니다. 이 짧은 소감 속에 대한민국 국방기술이 지향하는 인간 중심의 첨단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중국이 국가의 위신을 세우기 위해 거대한 외형과 숫자에 집착하며 무리한 개발을 이어갈 때 우리는 파일럿의 생존성을 극대화하고 전장의 승률을 과학적으로 높이는 실질적인 혁신을 이루어냈습니다.
We need to double-check the hydraulic levels on the landing gear belt. The schematics on the tablet show the updated routing.
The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100조 원을 들여 만든 중국의 민항기 사업이 서방의 기술 봉쇄 한 번에 날개가 꺾이는 나약함을 보인 것과 대조적으로 KF-21은 우리만의 고유한 데이터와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무장하여 그
Yes, but the hypersonic range.
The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어떤 외부의 압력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생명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Across the board. Initializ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이것은 단순한 무기체계의 변화를 넘어 동북아시아의 제공권을 장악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재정의하는 사건입니다. 이제 보라매는 혼자가 아닙니다. 스스로 사고하고 행동하는 인공지능 날개들과 함께 우리 영공을 수호하는 거대한 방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Ordnance aligned. Initiating lift sequence.
이처럼 심장과 눈 그리고 지능까지 갖춘 KF-21의 완성은 우리 민족에게 단순한 군사력 증강 이상의 의미를 전달합니다. 수백 년간 외세의 위협에 시달리며 우리만의 힘으로 하늘을 지배해 본 적 없던 역사가 이제 이 철의 날개 위에서 새롭게 쓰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 위대한 여정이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가치와 대한민국이 꿈꾸는 미래 항공 주권의 완성에 대해 이야기하며 오늘의 분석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흘린 땀방울이 어떻게 평화의 울타리가 되는지 그 감동의 순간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We are at the KF-21 Boramae rollout ceremony.
바로 이어집니다. 대한민국의 하늘을 스스로의 힘으로 지키겠다는 간절한 염원에서 시작된 KF-21 보라매의 여정은 이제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우리 민족의 자부심을 증명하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중국이 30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붓고도 서방의 기술 종속이라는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해 허덕이는 모습은 우리에게 기술 자립이 얼마나 고독하고도 위대한 길인지를 다시금 일깨워 줍니다.
우리는 단순히 잘 팔리는 전투기를 만든 것이 아닙니다. 수만 개의 부품 속에 우리 엔지니어들의 땀방울을 녹여냈고 거절과 비웃음으로 일관하던 강대국들 사이에서 보란 듯이 우리만의 설계도로 심장을 만들고 눈을 완성했습니다. 누군가는 무모하다고 했고 누군가는 불가능하다고 말했지만 대한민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KF-21의 거친 엔진 소리는 동북아시아의 하늘에서 더 이상 외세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된다는 당당한 독립선언과도 같습니다. 금속은 차갑고 단단하지만 그 안에 깃든 우리 연구원들과 파일럿들의 열정은 그 무엇보다 뜨겁습니다. 우리가 만든 이 철의 날개는 단순한 살상 무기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평화롭게 잠들 수 있는 튼튼한 울타리이자 대한민국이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주권의 상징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높은 곳을 바라봅니다. 엔진의 화염보다 뜨거운 열정으로 무장한 대한민국은 이제 세계 항공 우주산업의 변방이 아닌 당당한 주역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We need to double-check the hydraulic lines in the landing gear bay. Maps on the tablet show the updated route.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께 우리 국방에 대한 믿음과 자부심을 드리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푸른 창공을 지배하는 그날까지 우리의 도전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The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But the real advantage hypersonic missile shown.
이 위대한 여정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방의 미래와 보라매의 비상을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주십시오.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가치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스코크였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자부심을 깨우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감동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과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십시오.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We're showing Copy that. Initializing avionics stress test
여러분의 응원이 대한민국 국방기술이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